네, 인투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놓고 PPL 중화요리 특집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오른쪽에는요, 어, 주식 선생님 나와주셨고요. 안녕하십니까? 자, 그리고 제 어, 왼쪽에는 어, 폭주 김현철 선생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제 코로나십구로 이제 차별과 혐오, 예, 확산되는 가운데 이를 방지하고자 이제 중화요리로 저희가 의미 있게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어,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볼 곳은 두 곳입니다. 자, 바로 산동포자라는 곳과 이제 연중반점이라는 곳인데요. 자, 먼저 우리가 찾아볼 산동포자 어떤 곳인지 우리 어, 폭주 선생님께서 한번 네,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인천 백운역이죠.
예.
백운역 근처에 위치한 음식점이고요. 그 산동분이 직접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예. 아, 산동반도의 그쪽. 예.
네, 그래서 산동분이 직접 운영하시고 정말 정, 정통 중화요리를 맛볼 수 있는 곳이다.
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뭐 말로만은 좀 상상이 안 되는데, 어, 기대를 하고 있고요.
네.
자, 그러면은 뭐 또 이제 후반전으로 찾아올 곳도 따로 있잖아요. 연중반점이라는 곳도 있는데 이쪽도 좀 어떤 곳인지 우리 주식 선생님께서 살짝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연중반점은 제가 즐겨 찾는 낮술 전문.
예. 아, 예.
<laughs> 예, 그러니까는 보통 중화요리 그러면은 대표적인 음식이 짜장면하고 그 탕수육이지 않습니까?
즐겨찾기죠. 예.
네, 이곳은 고기튀김이 유명합니다.
음.
아.
고기튀김으로 유명한 곳이고, 어, 사십이 번 국도와 사십육 번 국도가 만나는 곳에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석바위시장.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어, 첫 번째 경기장이죠. 어, 백운역에 있는 산동포자로 어, 먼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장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전반전 시작인가요?
예, 전반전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전반전.
네, 킥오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아,
야, 지금 벌써 왜 술부터 나오죠?
아, 중화요리죠.
아, 선수 입장했죠? 선수 입장.
아, 아, 입맛을 돋궈줄.
네, 선수 입장하셔야죠. 저, 저 연태고량주죠.
연, 연태 고량주 저 술이 삼십사 도인데
아, 예.
맞습니다.
저건 이제 한국인을 위해서 만든 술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래서 사실 중국 분들은 오십 도 술을 좋아하고요.
예.
오십이 도, 오십팔 도 요, 요 술이 맛있습니다. 그 사이에 있는 술이. 근데 저건 이제 한국 사람을 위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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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말하면은 다시 발, 발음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 나오죠. 홍소스즈토우. 홍소스즈토우.
아, 예.
네.
난자완스.
난자 많습니다.
<laughs>
난자
네, 네, 네,
난자완스.
완스.
네.
근데 정말 다르죠. 아, 알이 너무 큽니다.
예.
탱글탱글하죠.
아, 좀 무슨 공룡알 보는 것 같았어요.
아, 저 소스도 맛있고요.
예. 어떻게 먹는 거죠?
저게 가진, 그, 예, 그거는 우리 폭주 선생이 좋아하는, 예.
아, 예. 어머, 저 때깔 보십시오.
돼지고기하고
예.
돼지고기, 새우.
그다음에 새우, 뭐 이런 해산물들을 다져서, 예,
예. 네. <gasps> 야.
어.
자르르 흐르죠.
예, 그렇습니다. 야.
예.
저, 저 이제, 이제 깨거든요.
야, 안에.
저
아, 네네.
아.
깨줘야죠.
안을 보면 저렇게 딱 으깨 보면 저렇게 저렇게
깨줘야죠. 아유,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저렇게 살 보세요.
저렇게, 야,
아, 안에까지 너무 제대로 익었네요.
단면, 단면.
예.
저거는 이 집에서밖에 못 먹죠.
아.
네.
아이고야, 저 겉바속촉 제대로 지금 지어준 것 같습니다.
아, 제대로죠.
예.
아, 저 반칙이죠?
어, 하지, 참, 들어가나요?
아, 저 반, 아, 반, 아, 저 반칙이죠?
참 들어가나요? 아, 아.
이거 안 했죠?
예, 아, 아, 그렇습니다.
아,
아, 안 했죠.
아, 저 너무
원래 술
<laughs>
흥분했어요. 저 때 제가 너무
넣어주셨어야죠. 아,
예,
흥분했어요. 아니,
인,
흥분한 나머지.
저게, 아, 아,
인중만 찡그린다고.
아, 이제
이제, 이제 정신을 차렸어요.
예.
이제 정신을
예, 아.
뒤늦게, 뒤늦게.
차리고, 이제 정신을 차리고, 예.
바로 좀 술 들어가지고 있고요. 아, 인중 찡그리는 거 보세요. 네.
그리고 저거 바로 드, 들어가 줘야 돼요.
미간, 예. 아우, 또 연태고량주.
연태고량주가 이제 저기예요.
예.
그 서태후, 중국의 청나라
예, 예, 예.
청나라.
서태후 그 황후 시절에 이 이제 우리도 좋은 와인을 못 만드냐 해서 연태, 지금 산동반도 연태시에서 어 와인 양 와이너리 만듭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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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회사입니다.
아, 거기서 만든.
그 만들다, 예, 와인을 만들던 회사가 이제는
예.
꼬량으로.
꼬량주도 만드는 거죠.
아, 어, 이 사세를 확장했군요.
유명한 회사고요. 네, 확, 확장을 했고,
네, 지금 드셔주는데, 아.
아, 주식선에 들어가죠. 자, 먹어줘야.
아,
이게 워낙 메인 메뉴니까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저거, 저 청경채.
예.
저거 이제 또, 저거 또 별미예요.
청경채까지 또, 그죠?
저거, 저 같이 이렇게 먹어주면.
예, 저걸로 또 입맛 돋궈주고요.
예, 예, 예.
그 한국과 산동의 이제 교류가 활발한데 대표적인 도시가 연태거든요.
아우. 예. 예.
그래서 연태에서
아, 저 차도 굉장히 좋은데.
아, 어, 약간 또 이제 몸을 정화시켜주는 거 아닙니까, 차는?
입맛도 잡아주고요.
예.
이제 입안에 어떤 잡내도 없애주고, 그리고 이제 소화에도 좋고 차가.
네. 그죠? 그죠? 중국 음식이 기름진데 이제 중국 사람들이 살이 안 찌는 게 차와 양파 때문이라고.
그렇죠. 그렇죠. 차.
네, 좀 그렇게 들었습니다.
네네.
대파 아니?
그냥 양파도, 예, 예, 아,
아, 양파. <laughs>
이렇게.
예.
네.
워낙 많이 들어가서, 예,
뭐든 어쨌든 차는,
네.
예, 예.
차는 좋다.
네, 차는 몸에 좋다.
저 무슨 차죠?
아, 저거는 그냥,
우롱차 같은데.
아, 맛있는 차.
아, 저거 치키차카차 아닌가, 예.
아, 아, 아,
뭐, 뭐야?
네.
무리수죠.
<laughs>
치키차카.
아, 칙착, 아, 칙착차.
치키차카차, 예.
아,
네.
아, 네, 넘어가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아, 좋습니다.
좋아요,
아, 좋습니다.
좋아요.
차.
예.
예.
술이 아닙니다. 네.
저 차는요, 달라고 해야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주문하, 그러니까 그냥 기본으로 나온 건 아니고, 사장님한테 차 좀 주세요.
예, 예.
그러면은 나옵니다.
예.
아, 나왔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지금.
가지 새우볶음.
아,
아, 이거는, 이거 중국 음식이 정말 저는 큰 장점이 가지를 저렇게 맛있게 만들 수 있다는 거.
그죠?
아.
저 집에 이제 가지 튀김도 있는데,
이 사, 그쵸, 그쵸.
예.
가지 볶음도 있고, 저건 이제 가지 새우.
예. 예.
예.
아, 새우 보이고요. 가지 보이고.
새우도 보이고, 감자도 있고,
네. 아.
가지 새우 볶음.
네, 또 빨간 피망이 또 이게 시각적으로 자극을 해주네요.
저 이제 가지거든요.
가지 들어가죠.
가지 들어가주죠.
가지, 가지, 가지.
예.
가지 들어가죠. 어떻게 보면 바나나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우리 사람들이 이제 가지에 대한 약간 편견이 있잖아요. 가지, 근데 정말 저 편견을 없애줍니다.
아, 그죠? 그죠?
저 음식은.
그죠. 예. 한국 음식은 좀 가지무침 정도 뿐이니까. 근데 이제 중식에서는 이제 가지가 저렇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다만 저거 씹을 때 조심해야 돼요.
예.
뜨거워요.
아, 아, 그럼요.
뜨겁습니다. 뜨, 뜨거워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아, 진짜 많이 뜨거워요.
아, 아 뜨거, 아 뜨거 하죠.
진짜 많이 뜨거워요, 저거.
아유, 네.
예, 이분은 그래서 감자를 드시죠.
네. <laughs>
아유.
식은 다음에 먹으려고. 굉장히 뜨겁습니다.
저 진짜 뜨거워요.
한번 깨물었다가 실수할 수 있어요.
야.
어, 입이 다 딥니다.
예.
아, 지금 또 새우까지 들어가
새우.
새우 들어가야죠.
주고요. 야, 가지새우, 아, 너무 맛있습니다.
자,
새우.
아,
새우.
이제 국물 소스 고
소스 뿌리고
아.
이제 강, 버섯이죠.
버섯.
버섯. 아, 음, 가지.
아유.
저거 이제 사재기거든요.
아, 야.
사실 치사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저 한 입에 다 들어갑니까?
아니, 저거 사재기예요.
예, 음, 안
저 한 입만 찬스 쓰시는 것 같은데요.
아, 아니, 저거는 근데
나눠 먹는 거죠.
예.
반칙이죠. 원래 한 잔에,
야, 날 다, 날 다 가지새우.
아, 이제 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맛을 제가 이제
아,
원래 한 잔에 한
음,
예.
개거든요. 저것도 버섯 먼저 다 들어가시고요.
야,
음, 버섯 먼저 먹죠.
그 다음에 이제 또 가지 들어가죠.
입술부터 또 촉촉해.
가지 한번.
저거 보세요.
아,
원래 한 잔에 하나 아닙니까?
아, 쉴 틈이 없어요, 아주 그냥.
예.
오, 그거 한 잔에
예.
아, 왜 술을 못 먹는 분들도 있기
하나인데요. 예,
예, 예,
때문에.
예, 예, 예.
예. 아.
아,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가지.
아유.
아유, 말해 뭐해.
아.
표정 보시죠? 말해 뭐해.
말 시키지 말라는
자, 새우, 새우,
그렇죠.
표정으로 지금, 예.
새우.
새우.
탱글탱글합니다.
예.
예, 찰지고요.
또 새우 껍질 까줬다는 그 정성도 정말 저는, 예.
예, 중새우. 예.
아유.
이쯤에서
아.
아.
해줘야 되는데.
아, 아, 저렇게 스트레이트로
맞아요. 이제, 이제 정리.
저 이제 파프리카예요, 파프리카.
때리시면은, 야.
아.
예. 아, 쉬-, 코스도 저런 코스가 없습니다.
아, 그렇죠. 만족.
아, 잠시만, 이건 뭔가요?
아, 바지락! 바지락 찜입니다.
아니, 뭐, 칼국수 아니잖아요, 이거.
바지락
그죠?
네.
찜입니다.
예.
저 살 보세요.
바지락 볶음이죠. 바지락 볶음.
아, 바질 볶음, 네.
볶아낸 거고. 예. 저기 보면은 살이 탱글탱글하지 않습니까?
아, 예.
쫀득쫀득하고요. 안 질겨요.
네.
그리고
맞습니다.
항간에는 너무 마-, 너무 맛있어서 저 껍질도 다 핥아먹는다고.
저게 일, 일종의
예.
예, 예.
그 후식 디저트 안주.
아, 그렇습니까?
예. 난자완스라든지 뭐 가지튀김이라든지 이렇게 튀긴, 튀긴 요리들이 많잖아요.
음, 네.
볶음 요리들이 좀 기름진데 이걸 잡아줘요, 이제 제가.
깔끔하게.
아, 매콤하기도 하고요.
네, 개운하게.
예.
아, 그리고 허기질 때 먹으면 약간 감질나기도 하겠네요.
그쵸. 네. 그래서 살이 탱글탱글하지 않습니까?
예.
저렇게 갓 떼온다는 얘기죠. 시장에서.
아.
살아있잖아요.
저, 아, 저거.
그날 그날 이렇게 공수해온
그렇죠.
아, 일단 여기는
네.
바지락으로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재료들이 다 탱글탱글하고요.
예.
그 재료 떨어지면 장사 접으십니다.
아, 올바른 이렇게, 예,
네. 네, 네, 네.
예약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
음식점 운영을 하고 계신.
저 집은 자리가 몇 개 없기 때문에
예.
네.
테이블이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개인가 밖에 안 돼요.
열 몇 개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한 열여섯 명?
예. 저 뭐 꽉 찼잖아요, 지금요?
음,
네.
예.
그죠.
근데 저기, 아, 그 아까 맨 처음 나온 홍소스즈토우 있잖아요.
예, 예.
그것도 그날 팔 양만 딱 완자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렇죠.
아,
없으면 안 팝니다.
예, 그래서 없으면 못 먹어요.
다 떨어지면.
예.
어, 원칙을 지키시는.
예, 예, 예.
또 먹고 싶습니다.
네.
야, 아, 이거, 예.
육즙이요. 물면은 안에서 터져요.
터져요, 터져, 안에서. 어, 정말.
이건 또,
야!
바지락에서 꼴뚜기.
이거 꼴뚜기,
꼴뚜기,
예,
예.
꼴뚜기요, 꼴뚜기.
꼴뚜기.
꼴뚜기 튀긴 거.
어물쩍 망신은
아, 이거
꼴뚜기가.
꼴뚜기 시킨다고 하는데,
생선,
근데 이거는 망신이 아닙니다.
아, 이거는요, 극찬을 해줘야 됩니다.
예.
이거는
어.
예.
거의 술도둑.
아,
예.
게장이 밥도둑이면 얘는 술도둑.
밑에, 밑에 깔린 건 뭘까요?
야콘입니다. 야콘. 야, 야콘
튀긴 거예요.
야콘이라고요.
예.
아, 아, 식감을 위해 또.
튀김이고요. 저거, 예. 일단 꼴뚜기 먼저 먹어보는 거죠.
예.
예.
이게 지금 전반전 막바지에 들어간 선수인데 굉장하지 않습니까?
예.
아, 저거, 저거, 저, 저거는 저런 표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 실력이 출중합니다.
아, 네.
먹으면. 보시죠.
아주, 아유, 갑자기 눈이 쌍수, 쌍수,
굉장히, 굉장히
<laughs> 아, 이거는
쌍수 받으셨나요? 네.
상상 이상의 맛이 나옵니다.
예.
상상 이상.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의.
어,
저렇게 이제 하나씩 먹고 사장님 알려주세요.
근데 이제 저렇게 뭐, 이제 저렇게
예.
숟가락으로 퍼먹어라.
먹어보라고.
야,
야, 저는 저 생각도 못한,
네, 아, 저희도 생각 못했습니다.
아, 저 메뉴 이름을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요?
꼴뚜기 튀김.
꼴뚜기 튀김이.
근데 저거는 가심
아, 그냥 꼴뚜기튀김입니까?
예, 꼴뚜기 튀김인데
없을 수도 있어요.
아, 예.
사람들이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꼭 추천합니다.
아, 꼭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전날에, 전날에 특식이었어요, 저게.
나중에 말해보는 걸로. 예.
목, 목포에서 가져온다고 하더라고요, 꼴뚜기를.
아, 뭐. 아니, 아, 저렇게 인자한 표정을 지으실 줄이야, 예.
와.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그러는 거죠.
야, 이거, 이거 술도둑이에요, 술도둑.
뭐야, 뭐야, 이거.
아, 아, 그래도 맛있는 음식 다 겪어보신, 아, 부장님께서 저런, 야.
이거는. 네, 네, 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일단 오늘 전반전, 아, 이렇게 좀 이렇게 끝내봤는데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하프타임 시간이죠. 일단 산동포자 간략하게 좀 총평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 십구로 지역 경기가 많이 죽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침체돼 있고, 어, 이럴 때일수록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한 번쯤 좀 이런 데를 좀 방문해 주셔서 좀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좀 도움이 되시고, 그리고 진짜 맛있습니다.
예, 예, 네.
그냥 드셔보시면 압니다. 그냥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주민들을 이제 억지로 끌게 나오, 끌고 나오게 하는 맛이고요.
네. 네, 네.
네, 우리 또 이제 주식 선생님께서.
아, 저희가 전반전에 힘을 쳤는데요.
예,
네.
이, 이 기세를 몰아서 후반전에도 잘 이어갈 수 있을지, 예, 지,
예, 네.
야.
아, 알겠습니다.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후반전은 또 이제 two track으로 진행되거든요. 이게 테이블 여러 개인데 한번 또 후반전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지금 진행하고 있죠.
아, 이제
네.
아, 스튜가 들어가죠.
그게 뭔가요?
원래 이제, 이제, 이제 우리가 익숙한,
이제 연중반점.
아, 연중반점이라는
이제,
예.
곳이죠.
이제 우리가 익숙한 중화요리 모습이죠.
흔히 먹는, 흔히 먹는 이제 이렇게 인,
예.
아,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이곳은 흔하진, 흔하지만 흔하지 않은 그런
그렇죠.
그렇죠.
매력이 있는 곳이죠.
마,
마파두부 일단
마파두부.
마파두부.
나왔고요. 예.
아, 좋습니다.
걸쭉합니다. 예.
저 기가 막혀요.
밥, 밥 비벼 먹으면 그냥,
그죠. 예.
근데 저 위에 올려준 게 오이거든요, 오이.
아, 오이 갈아서, 예.
예, 오이를 다져가지고. 근데 저게 은근히 또 맛있어요.
음, 상큼하겠네요.
예, 상큼합니다.
아, 오이 싫어하는 사람들도 저건, 예.
네. 그 마파두부의 매콤하면서 끈적끈적한 맛과
네, 예.
예.
오이의 그런 상큼한 맛이
맞습니다.
네, 예.
이게, 야,
아, 이거는 탕수육
저 고기튀김.
고기튀김이죠.
아니죠?
탕수육 아닙니다.
고기튀김입니다.
저기 찍어 먹어야 돼. 저, 저 양념소금.
봐봐요. 아니, 아, 소금을 찍네요.
예,
그렇죠.
양념
양념소금.
이 집의 특징입니다.
소금.
네.
야, 그렇습니다.
아, 네.
아,
와, 저희 노조위원장님이신데요.
예.
맛있다 그러겠죠?
어, 맛, 맛있는 거 맞죠?
네.
예,
네,
아, 예,
손가락으로
고기튀김
예, 예,
표현해 주셨고요.
맛있죠.
예. 예, 요거는 이제 소스를 같이
아, 이건 저희
네.
주는 거죠.
테이블이죠. 예,
네,
예, 예, 예.
예, 지금,
또 다른 테이블인데,
소스를.
예, 저희가 지금 멀티플레이를 하고 있죠.
예, 예.
<laughs> 네.
더블 볼란체죠.
예.
네, 더블, 아, 더블 볼란테.
<laughs> 예.
네, 네.
아, 네, 지금,
어, 어.
아, 일, 우리 일단, 일단, 일단,
예. 음, 아,
어, 아, 아, 어, 아,
야, 일단, 일단, 일단 맛있다.
잔망,
요망합니다.
일단 맛있다.
아, 잔망스럽고
잔망스럽습니다. 예.
<laughs>
요망스러운 정가복
이것은 중화요리 왕이죠?
전가복이죠. 예, 그렇죠.
왕입니다.
예.
중화요리의 왕, 전가복.
황제. 뭐가 들어간 거죠?
전복, 전복, 해삼, 뭐 다 들어가요. 막
송이.
송이까지, 새우.
새우, 소, 송이, 뭐 막.
예, 크게 이제 전복,
야,
다, 다 때려 넣었습니다.
해삼, 송이.
예, 예.
비싸요.
예, 거기다가 이제 비싸죠.
비싸요. 네, 비싸요.
아, 이거 예.
비싸도 뭐 그래도 우리 먹을만 하죠. 예, 예.
그럼요, 뭐, 뭐, 저거 먹으려고 돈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예.
먹고 살라고.
저는 여러 군데에서 정가복을 먹어봤는데 저는 이 집 정가복 강추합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제 입맛에서는 딱
네.
그렇죠. 부딪혀야죠.
예, 낮술하기 좋은
아, 또 부딪혀주고요. 예.
예.
집, 인천의 명당면인 집.
이날도 연태가 협찬을 들어와 줬죠.
네, 연태.
아, 낮술이기 때문에 다만 중짜로.
예, 연태가 이렇게 이제 출전해줬고. 예, 아, 그렇습니다.
네.
네.
밤술은 대자, 낮술은 중자.
저렇게
아,
아.
지금 뭐 뭐죠? 정가복, 정가복.
아.
아.
아니, 무슨 뭐, 심사위원도 아니고 왜 저런 식으로 먹죠?
아,
아, 기운 빠집니다.
예.
아,
네. <laughs> 아, 하지만 예, 경기 다시 재개됐고요.
아 이제 힘
네. 연태고량주가 이게 좋은 게 빨리 깹니다.
아, 술이, 독한 술은
맞습니다.
예, 예.
빨리 깨요.
휘발성이 좀 있어서, 예, 그렇게 뭐 무리도 없고요.
예. 빨리 좋아졌다가 빨리 지죠.
예.
이제 송이 먹죠.
예.
아, 송이와 또 해삼이고요.
송이, 정가복의 송이, 송이.
옆 밑에 있었던 거는.
비싼 건 안 하고 속이부터 찝죠.
예.
예, 일능이표 삼성.
음, 네.
삼송이.
<laughs>
아, 볶음밥.
이것도
볶음밥.
아, 저거는 제가 봤을 때 잘못된
볶음밥까지.
아,
선택이에요. 볶음밥을 말고 다른 걸 시켜야 되거든요.
그게, 그게 바로 이제 짬뽕밥을 시켜야 된다고 들었는데, 예, 예.
네, 맞습니다. 그건 이제 나중에 나올 건데, 요건 간짜장이요.
인, 인천의 자랑이죠.
간짜장.
저, 저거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인천의 자랑, 예.
계란을 한번 설명해 주시죠.
계란은 저렇게 이제 기름에
예.
네.
튀겨서 나옵니다.
그렇죠.
아,
튀긴 후라이.
웍,
인천 짜장의 특징.
인, 인천의 특징이죠.
웍에서, 네, 웍에서 튀긴 계란.
예.
웍에서 기름에 튀겨서 나오는 후라이죠.
예.
정말 후라이.
야.
예, 인천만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어디 중국집에 갔는데 만약에 간짜장을 시켰을 때 계란 후라이가 나온다.
네. 예. 예.
근데 튀긴, 튀긴 후라이가 나온다.
예.
그럼 제대로 하는 이제 인천에서 배워간.
아, 그죠?
예. 사실 자장면은 저기죠.
자, 저게 이제 짬뽕밥인데요.
잠시만요. 짬뽕밥이라고요? 볶음밥 아닌가요?
아닙니다. 저 짬뽕밥을 시키면 저렇게 줍니다.
저 옆에 국물이 있네요.
아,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오해할 것 같아요. 볶음밥 시킬 때 나오는 짬뽕 국물 같은데
그렇죠.
아, 다르죠.
오해할 수 있죠. 다르죠.
아니라는 거죠.
다르죠, 다르죠.
아니죠. 엄연히 다르죠.
왜 저렇게 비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분은 실패.
저건 이제 실패하신 거죠?
예, 이거, 아, 이거 오답 노트죠,
예,
왜
이거.
그렇죠.
오답노트.
이렇게 하지 말아라.
아, 이제, 네,
아, 이렇게 하면 안
예.
저희 노조위원장님 같은데, 아,
된다. 네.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이제 선수 교체해야죠.
예. 이렇게 하시면 안
예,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예.
후회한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지금 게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예.
네, 네, 네.
후반전 막바지에 이르고 있기 때문에 빨리,
싹 다 지금, 네.
네, 네, 네.
빨리 선수 교체해야죠.
추가 시간 없을 것 같은
그렇죠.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예정이고요.
인저리 타임 주나요? 인저리 타임 주나요?
예.
아니,
아, 없을
아, 안
저렇게 해요.
예정입니다.
주죠.
저겁니다,
아, 잠깐만요.
그렇죠.
저거. 어, 저 짬뽕, 저 볶음밥을 저렇게 짬뽕 국물에 말았을
저렇게 해야죠. 아, 저렇게.
어, 예.
때.
그렇죠. 밥을 이렇게 말아서.
아, 볶음밥을 짬뽕에,
그렇습니다.
저렇습니다. 그럼 저
야.
이 집의 특징입니다.
짬뽕이, 저 짜장이 남잖아요. 그럼 나중에 더 짜장을
예.
남은 건 이제 저렇게 먹고
또 밥에 비비면 돼요.
아, 그러면 짜장도 더 흥건하게, 이렇게 촉촉하게 말아주시고.
그렇죠, 그렇죠.
짬뽕 당면 보이시죠, 당면?
네, 저거.
네.
저거죠.
네, 저거예요.
예.
아이고야.
저기 바른 생활이죠.
네.
아.
예.
야, 이렇게 해서 이제 후반전 경기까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야, 연중반점이라는 거 또 이제 저도, 저도 가보고 싶은데, 총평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식 선생님.
코로나십구로 온 국민이 힘들어하고 있고 특히 이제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저희가 같이 사는 세상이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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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또 우리 중국에 대한 어떤 혐오도 있었는데 이런 그 차별과 혐오는 위기 극복에 도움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서로 온 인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중화요리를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가 엄청나게 큰 의미가 담긴 오늘 대놓고 피피엘이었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 또 이제 우리, 어, 폭주 선생님께서.
뭐 말씀해 주셨지만 이 코로나 이기 기회에 우리가 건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죠.
잘 먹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예.
연태로 소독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네.
그 좀 보신 시청자분들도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저희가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질병이니까 더 적극적인 소비 활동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뭐 이제 뭐 이 시국이 시국인 만큼 뭐 위생과 이렇게 마스크 꼭 챙기시면서 어, 활동하시고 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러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어, 인투티비 대놓고 PPL 다음엔 좀 더 맛있고 풍성한 음식으로 중계해드릴 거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